영상 동영상.
그래, 안 그래? 타이탄 세이버도 가지고 오고 팽이도 가지고 와. 둘 다 들어가.
야, 이모가 무슨 무슨 승재가 표정이 얼었어.
난 얘한테는 부드럽게 얘기했어. 얘가 왜 쓰러져 있었을까? 응? 어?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쓰러진 상태에서 너 이거 가지고 놀았어?
아니요.
그럼 승재가 이걸 가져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이걸로 이거를 건드렸나?
저거, 어, 저거 뺏기지 않으려고 이렇게 했는데 가져갔어요.
뺏기지 않으려고 하- 이거를 뺏기지 않으려고?
그 당연한 얘기요. 한 놈은 안 뺏기려고 한 놈은 가져가야겠고.
그거는 먼저 이게 문제였잖아, 그지?
다음에 안 그럴게요 해. 한 놈 둘 다.
처음에 이거 가지고 놀았어, 둘이 같이?
아니요.
뭐라고요?
저거 한 거 아니라고요.
알았어. 승재야.
네.
상한이가 얘를 안 쓰러뜨렸대. 근데 승재가 봤을 때는 분명히 상한이가 이걸 쓰러뜨렸어? 진짜? 응?
똑바로 얘기해야지. 승재야, 거짓말하지 말고.
승재야, 아니야. 네가 확실하다고 생각하면 그걸 확실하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
자꾸 그러니까 지금 네가 물어. 그래요.
이모가 몇 번 물어봤다고 해서 그걸 바꾸거나 거짓말을 하거나 이러면 안 되는 거야.
그럼.
근데 솔직한 대답을 지금 하면 괜찮아.
확실한
그치? 어딜 가서도. 이거를 누가 건드려서 쓰러뜨렸을까? 얘가 그랬어? 근데 상한이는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훈육한 사람이 그게 왜 울리지 말고 얘는 모르고 건드렸고 쟤는 아니요. 아니, 얘가 모르고 건드린 거야.
엄마 내가 얘기할 때 옆에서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야.
응. 응.
또 그쳐?
어, 그는 뭐요? 또 적당히 가서 끝내야 돼. 상한이는 모르고 그랬을 거고 승재는 봤으니까 그러고 둘이 이해를 시켜야지. 왜 울 때까지 야단을 치고 그래.
네가 그런 걸 봤대잖아, 승재는.
좀 길어. 야단치는 게 너무 길어 그냥.
전 안 그랬어요.
모르고 그랬을 수도 있잖아. 한 방에 있었는데.
절대 안 그랬지. 지가 모르고 그러면은.
진짜로 안 했어요.
그래.
니네 둘은 헤어질 때 되면 꼭 이렇게 기분 나쁘게 하더라.
<laughs> 그래갖고 이제 갈 때는 너는 너고 나는 나야. 어? 차 안에서는.
귀도 안 열어.
어. 이게 서로가 그 이거 강박관념이 있나 봐. 우리는 헤어질 거라는 거를. 그러기 때문에 뭔가 자꾸 티가 해지는 거야.
둘 다 잘못했습니다. 그래. 다음에 안 싸울게요. 빨리 말해.
상한이는 안 그랬대, 죽어도, 그지? 근데 순재는 봤잖아. 순재가 그냥 이해해주고 넘어가야 되겠다, 그지? 못 봤을 수도 있으니까, 상한이는. 그리고 얘는 왜 우니? 바보같이. 니네 둘이 방에서 놀았어. 어, 그럼 끝까지 기분 좋게 놀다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뭐가 쓰러졌든, 내 걸 누가 가져갔든. 근데 이게 쓰러져서 순재가 기분 나쁜 건 이해하지만 그거 기분 나쁘다고 상희가 갖고 놀던 걸 뺏어간 것도 잘못한 것 같아. 그치? 뺏기고 징징거리고 나와서 우는 것도 잘못하는 거야. 저쪽 방에, 작은 방에 가서 니네 둘이 대화하고 해결하고 화해하고 나와.